여러분, 살면서 친구에게 뒤통수 맞아본 경험 한 번쯤 있으시죠? 지금 제 기분이 어떤지 아시나요? 제가 그래도 그동안 호의를 가지고 친하게 지내던 친구가 갑자기 제 뒤통수를 때리더니 평소에 저 괴롭히던 일진에게 가서 알랑방구 끼고 있는 기분입니다. 갑자기 무슨 소리냐고요? 한국과 베트남, 일본과의 관계를 인생사에 빗대어 비유해봤습니다. 베트남 현지에서는 아낌없이 투자하며 일자리와 경제성장에 도움을 주던 삼성전자의 불매운동이 벌어지고 있고, 베트남 기업이 일본 최대 경제단체 연합회 게이단렌에 합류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아, 진짜 이 사람들 안 되겠네요. 혐한이다 뭐다 해도 우리 기업이랑 정부에서 기부까지 해가며 얼르고 달래면 관계가 그나마 괜찮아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지금 돌아가는 거 보니까 이 인간들 글렀습니다. 헤어진 여자친구 다시 만나면 똑같은 이유로 다시 헤어집니다. 바람피고 떠난 여친만큼이나 손절이 시급한 베트남과 일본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페페TV Fact Check.
베트남 정부는 이번 사태가 심각해짐에 따라 급하게 한국 정부의 도움을 요청하며 방역 장비와 의료용품, 심지어 현찰까지 받아갔습니다. 근데 어처구니 없게도 베트남 국민들은 한국산 불매운동을 벌이며 대한민국 국민들의 뒤통수를 얼얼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최근 베트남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런 그림들이 돌고 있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한국 국기와 베트남 국기를 달고 있는 생명체들이 말싸움을 벌이고 있는데, 한국이 자꾸 까불면 삼성 같은 대기업에서 투자 안 해줄 거야 라는 반협박을 하고 있고, 베트남은 그냥 베트남에서 나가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두 여성과 고양이의 합성사진을 보면 삼성이 울부짖으며 베트남을 향해 호소하고 있고, 베트남 국기를 단 고양이는 노키아, 소니, 화웨이 등 일본과 중국의 브랜드가 있으니 삼성 따위 하나 나간다고 아무 일 없다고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여기에 한술 더 떠 한국산 제품을 불매할 것이다. 그 중에서도 삼성은 절대 안 살 것이라는 한국 불매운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채로운 점은 불매운동에서 그치지 않고 아예 삼성은 베트남에서 나가라며 퇴출운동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삼성은 대체 무슨 큰 죄를 지었길래 이렇게 베트남 퇴출운동까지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삼성은 죄가 있습니다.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 베트남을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베트남 전체 수출 35%를 차지하며 경제에 기여했고, 베트남 GDP 28%를 차지하며 가난한 사람들에게 일자리를 제공한 것입니다. 작년 11월까지만 해도 베트남 중부 꽝남성 타코 자동차 공장에서 열린 한국 베트남 투자기술 협력 포럼에서 응우옌 수원푹 베트남 총리는 삼성전자 스마트폰 같은 자랑스러운 제품을 또 베트남에서 만들어주기를 고대합니다.
한국 기업가 여러분, 베트남에 와서 4차 산업혁명 제품들을 많이 많이 만들어주세요 라며 적극적으로 한국 기업들을 유치했습니다. 베트남 총리의 축사를 통해 베트남 경제에서 삼성전자 등 한국 기업들이 얼마나 큰 비중을 차지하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베트남 경제에서 한국 기업이 차지하는 비중은 상상하는 것 그 이상입니다. 실제로 베트남은 한국의 공적개발 원조 대상 1위 국가이자 외국인 직접 투자 1위 국가입니다. 한국이 1992년 수교를 맺었다는 점을 고려하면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베트남에 진출한 기업 중 베트남 경제성장에 가장 큰 공로를 세운 곳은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베트남은 베트남 전체 수출의 35% 이상, 베트남 GDP의 28%를 차지할 만큼 독보적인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베트남 생산법인 4곳 중에 지난해 거둔 총 매출은 660억 달러 77조를 넘습니다. 삼성이 베트남에서 직접 고용하는 인원만 무려 14만 5천 명에 이릅니다. 베트남 총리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과 잇따라 연쇄회동을 가지는 것도 베트남에서 삼성이 차지하는 어마어마한 비중을 잘 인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 베트남이 수출 품목 1차 산업이 발달한 전형적인 후진국이었지만 삼성으로 인해 휴대전화와 전자제품 생산으로 탈바꿈하게 되었습니다. 경제 발전시켜준 것이 죄라면 삼성은 무기징역감입니다. 아 맞다. 삼성전자의 죄는 또 있습니다. 이번 사태가 일어나자 삼성은 베트남의 방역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베트남 측에 100억 동 약 5억 2천만 원을 기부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베트남 보건소의 방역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자사의 최신형 스마트폰과 대형 TV, 디스플레이 등을 제공한 죄도 추가되었습니다. 삼성이 이렇게 베트남을 너무도 많이 사랑한 죄를 지은 탓일까요? 베트남은 한국을 버리고 일본으로 노선을 완벽하게 갈아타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베트남 IT 업체인 FPT가 일본 정부 및 지역 재계와 협력을 강화하기 위해 일본 경제단체 연합회인 게이단렌에 합류했습니다. 지난 1946년 설립되어 일본 재계의 목소리를 강력히 대변해온 게이단렌은 토요타, 스미토모, 도시바, 페이스북 등의 기술 대기업을 비롯해 신생기업과 유명 제조기업을 망라한 1400개 회원사를 거느리고 있습니다. FPT는 베트남 IT 기업으로는 최초로 게이단렌에 합류했습니다. 에이, 페페TV야, 게이단렌인지 뭔지 그거 들어갈 수 있지. 뭘 그런 걸 가지고 그러냐, 쪼잔하게. 네? 제가 쪼잔하다고요?
게이단렌이 어떤 곳인지 알면 생각이 바뀌실 겁니다. 일본 상공회의소, 경제동우회와 함께 경제단체 3대장 가운데 하나인 게이단렌 회장은 재계 총리라고도 불립니다. 일본 소속기업으로는 미쯔비시 중공업, 히타치를 비롯해서 웬갓 전범기업들이 소속되어 있는 단체입니다. 근데 이 게이단렌이라는 단체 어디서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작년에 대한민국에서 제안한 강제징용 해법에 대해 그렇게 될 일은 절대 없다고 한 단체입니다. 작년 한참 화이트리스트 배제를 비롯해서 한일 갈등이 한창 고조되었을 당시 대한민국 측에서는 일본을 방문했습니다. 한국 측에서는 1+1+ 알파 방식의 해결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이 방안은 기금을 조성해 강제징용 피해자들에게 위자료를 지급하자는 것입니다. 기금의 재원은 한국과 일본 기업의 자발적 참여로 조성되며 양국 국민의 성금도 포함된다. 여기에 2015년 한일 위안부 합의로 설립되었다가 해산된 화해치유재단의 잔액 60억 원도 기금에 포함시키자고 했습니다. 당시 게이단렌 회장이었던 나카니시 회장은 대한민국이 제안한 해법에 대해 국가가 대응해야 할 얘기이며 민간이 돈을 내라고 하는 건 이상한 얘기라고 부정적인 입장을 드러냈습니다. 이 나카니시 회장이라는 사람은 히타치 제작소, 다시 말해 전범기업의 회장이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지금까지 베트남 먹여 살린 삼성은 불매운동을 넘어 퇴출운동까지 벌이고 있고, 베트남 최대 IT 기업은 이 일본의 전범기업 단체로 기어들어간 것입니다. 기어들어가면서 하는 말 들어보면 더 기가 막힙니다. 찌영짜빈 FTP 회장은 게이단렌과 베트남 정부 관료들의 회의에 참석하는 영예를 누렸던 FPT가 이제는 게이단렌의 회원사로 합류하게 되어 매우 자랑스럽다며 FPT는 게이단렌 회원사 간 협력을 통해 일본 경제와 사회의 성장에 기여할 수 있기를 희망한다. 게이단렌 회원사들도 FPT가 일본 시장에서 입지를 확고히 다지고 이를 계기로 양국의 투자 및 교역 협력이 더 용이해지기를 기대한다. 디지털 transformation의 선구자로서 혁신이 우리가 사는 세계에 어떤 방식으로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킬지 지켜볼 생각에 기대가 크다고 했습니다. 전범기업 히타치의 나카니시 회장은 FPT와 같은 글로벌 IT 기업이 게이단렌에 합류해 기쁘게 생각한다며 일본과 베트남의 경제적 관계를 강화할 뿐 아니라 소사이어티 5.0을 실현하고 디지털 transformation 여정을 가속화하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마디로 베트남이랑 일본이랑 짝짝쿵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페페TV의 결론입니다.
Conclusion. Pepe TV.
안녕하세요. 상식이 돈이 되는 지식스쿨 쏨디입니다. 주말이 지나 만인공통 불치병인 월요병이 도지고 상사에게 까이고 과제가 늘어나고 계획이 틀어지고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 돌아오니 딱 생각나는 게 있죠. 바로 술, 술, 술! 술 한 잔 탁 마시면서 갑갑하고 꿀꿀한 기분을 싹 내려보내며 하루를 마무리하는 게 삶의 소소한 낙일 텐데요. 이때 맥주파와 소주파가 나뉠 텐데 이 파를 뺀다면 술을 논할 수 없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늙든 젊든 비율이 어떻게 되든 부담 없는 맛으로 대중적으로 사랑받는 한국의 칵테일, 그건 바로 소맥입니다. 2분의 1, 3분의 1 비율로 소주와 맥주를 부은 후 수저로 컵바닥을 쾅쾅 내리치거나 맥주잔에 소주잔을 퐁당 떨어뜨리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섞어 먹죠. 그리고 이런 퍼포먼스들은 술자리에서 흥을 돋게 도와주는 재밌는 문화로 자리 잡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흥 넘치고 잘 노는 한국의 술자리 문화가 전 세계 인싸들에게 핫하다고 합니다. 한류 열풍과 함께 술 문화 역시 세계인들을 매료시키고 있다는데 이번엔 어떤 자랑스러운 내용으로 우리를 취하게 만들지 함께 달려가 볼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현재 방탄소년단과 블랙핑크는 K-팝으로 전 세계를 아주 멋지게 휩쓸고 있습니다. 이전에도 그들처럼 K-팝 열풍을 일으킨 아티스트가 있는데요. 말춤하면 떠오르는 사람, 바로 싸이입니다. 노래 강남스타일에서 특유의 말춤과 재밌는 노랫말을 더해 한국인은 물론 전 세계인들에게 인기를 끌었죠. 강남스타일은 2014년 당시 기준 유튜브 사상 최초로 조회수 20억 건을 초과하는 기록을 세웠는데 당시 유튜브는 지금과는 달리 점차 떠오르는 시기인지라 저 조회수는 정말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싸이는 당시 강남스타일로 아이튠즈 차트 1위를 차지하면서 이를 기념하기 위해 한인타운 클럽을 방문해 소맥을 화끈하게 말아 마시면서 소맥은 전 세계 인싸들에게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이날 이후 한인 술집을 찾는 미국인들이 늘어났고 종업원들이 코리안 폭탄주를 만드는 걸 보여주면 환호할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이 시점을 기준으로 한국의 술과 그 문화는 전 세계인들의 인싸 문화로 자리 잡게 됐죠. LA 다저스 구장 안에는 소주바가 생기고 한류 관련 행사에서도 소주 칵테일은 빠질 수 없는 음료가 된 겁니다. 게다가 유튜브에는 외국인들을 타겟층으로 잡은 폭탄주 제조법, 소주병 멋지게 따는 방법을 소개하는 영상이 여럿 올라오기도 했는데요. 영국 가디언지는 인터넷판 칼럼을 통해 소주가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술이라고 극찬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소주는 엿기름의 미묘한 단맛 덕분에 다양한 음식과 어울리고 또 여러 가지 흥미로운 칵테일로 만들어 마실 수 있기 때문에 현재 80개 나라에서 팔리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심지어 싸이는 소맥 전문가 포스를 풍기며 소주를 마시는 13가지 방법을 유튜브에 올려 소주 국제화에 큰 기여를 했는데 싸이의 이런 포스는 그냥 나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싸이는 실제로 소맥 자격증을 소지하고 있다고 하는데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이 자격증은 대한민국에서 1%만이 소지하고 있다는데요. 과거 자신의 SNS에 소맥 자격증 무려 플래티넘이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그 사진에는 하이트진로에서 발급한 일명 소맥 자격증 카드가 담겨 있었죠. 이 자격증은 하이트진로에서 이벤트 형식으로 발급한 것이지만 네티즌들은 나도 갖고 싶다, 혜택이 뭐지? 역시 싸이는 이런 자격증도 있을 것 같아 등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자격증을 개그맨 조세호도 취득했다는데요. 2014년 한 방송에서 조세호는 소맥 자격증을 공개했죠. 이 자격증을 처음 본 외국인 MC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또 조세호 역시 소맥 자격증 소지자답게 다양한 소맥 제조법을 소개하며 방송 최초로 폭탄주를 만들었고 외국인 MC들을 아주 그냥 뿅 가게 만들었죠. 이렇게 국내에선 재밌는 유흥거리이자 해외에선 매력적인 맛으로 사랑받고 있는 소맥은 2017년 미국 유명 토크쇼 웬디 윌리엄스 쇼에서도 소개됐습니다. 방송에선 재미교포 셰프 주디주가 한국식 닭볶음 레시피 설명을 끝내고 맥주잔을 가져왔습니다. 그리곤 맥주잔 위에 젓가락을 걸치고 소주잔을 올리며 이렇게 외쳤죠. 자, 이제 따라해보세요. 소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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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 진행자 웬디 윌리엄스는 셰프의 구령에 맞춰 탁자를 두드렸고 소주잔이 맥주잔에 퐁당 빠지면서 보드라운 거품이 솟구쳤습니다. 그러자 여기저기에선 방청객의 와우 하는 탄성이 터져나왔죠. 진행자 웬디는 소맥을 분장실까지 가져가서 싹싹 비울 만큼 좋아한다는데 주디주는 잊지 못할 경험을 주는 게 자신만의 한식 전도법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단 소맥을 맛보는 그 자체도 잊지 못할 경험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외국인의 입맛까지 사로잡은 마성의 소맥, 그 감칠맛은 어떻게 나온 걸까요? 사실 여기엔 조금 씁쓸한 뒷배경이 있습니다. 1965년 박정희 정부는 양곡관리법이라고 쌀 수요를 억제하자는 발표를 해 쌀 막걸리를 비롯해 기존 소주 증류를 금지시켰습니다. 때문에 소주의 표준이 되는 쌀을 쓰지 않은 지금의 희석식 소주가 탄생한 것이죠. 이런 희석식 소주는 그냥 주정을 희석하고 감미료를 넣은 형식인데 이를 받쳐주는 베이스인 국산 드라이 맥주들은 다소 맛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소주 감미료들이 더욱 돋보이게 된 겁니다. 결국 음주 가무의 진심인 한국인들은 스스로 환상의 비율을 탄생시켰습니다. 게다가 재창조하는 능력이 뛰어난 한국인들은 일반적인 3분의 1, 2분의 1이 아닌 소주 9, 맥주 1로 꿀주를 만들어 먹기도 하고 고진감래를 비롯해 다양한 음료수를 활용해 더 맛있는 폭탄주, 칵테일을 만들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술 하면 빠질 수 없는 단짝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안주. 이런 한국의 술 문화와 더불어 한식까지도 전 세계인을 사로잡고 있다고 합니다.
소주와 맥주를 섞어 한국식 폭탄주를 만들어 마시고 빈잔을 딸랑거리며 즐거워하는 미국 손님도 있습니다. 한식은 물론이고 한국 문화가 뉴욕 전반에 퍼져 있다는 증거죠. 뉴욕 지역 한인식당 협의체인 미국 동부 한식세계화 추진위원회 곽잡은 회장이 한 말입니다. 곽 회장은 뉴욕 맨하튼에서 한식당인 강서회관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는 다른 한식당 주인들과 힘을 모아 뉴욕의 한식 열풍을 주도하고 있지만 최근 뉴욕에 부는 한식 열풍을 보면 격세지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10여 년 전 된장찌개에 익숙치 않은 미국인이 찌개를 처음 먹자마자 입을 움켜쥐고 식당 밖으로 뛰쳐나간 사건도 있었고, 위생검사를 나온 공무원이 삭힌 장아찌를 보고는 곰팡이 핀 음식을 파느냐고 따지는 바람에 해명하느라 진땀을 흘린 적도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최근 한식의 인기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며 곽 회장은 가장 눈에 띄는 변화로 이제는 미국 손님들이 스스로 주문을 할 수 있게 된 것을 꼽았죠. 그는 우리 가게에 오는 손님의 90% 이상이 미국인인데 대부분 잡채, 돌솥비빔밥 등을 우리말 발음대로 주문한다고 말했는데요. 예전엔 종업원이 메뉴판에 적힌 음식 이름을 가리키며 무슨 재료로 어떻게 만든 건지 일일이 설명하며 주문을 받았지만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을 정도로 사랑받고 있는 겁니다. 이렇듯 한류와 함께 한국인의 맛과 풍류까지도 전 세계에 핫하게 퍼지고 있습니다. 열심히 일한 자, 열심히 마셔라처럼 음주가무의 진심인 한국인의 흥겨운 피는 속일 수 없죠. 우리가 이렇게 일상적으로 즐기는 문화가 외국인에게는 인싸들이 즐기는 문화로 통하고 있어 더욱 즐겁기만 한데요. 하지만 지나친 음주는 금물인 거 다들 아시죠? 한국이 점차적으로 다양한 분야에서 전 세계인들의 주목을 받는 만큼 더욱 건전하면서 흥겨운 문화로 풍류까지 세계를 이끌어가면 좋겠죠? 이와 관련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주식 하시나요? 우리의 주식이 밥 먹듯 올라 지금 다운하면 현금처럼 쓸 수 있는 10만 원을 드립니다. 투자 성향에 맞춰 추천되는 마스터 종목, 종목이 급등하지 않을 땐 100% 환불. 무료로 내일의 급등 종목 한 개만 열람해보세요. 밥 먹듯이 오르는 주식 일식 어플 올라! 지금 다운받으세요.
기상.